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의 말씀은 남유다 16대 왕이자 이제 남유다 역사 가운데서 마지막 선한 왕이었던 요시야의 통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더 세밀하게 살펴보면 13절까지는 이제 요시야의 종교개혁과 성전 중수 사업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로 21절까지는 대제사장이었던 hil기야가 율법책을 발견한 사건과 그리고 그 율법의 내용을 듣고 탄식하는 그 요시야 왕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33절까지는 이제 여선지자 훌다의 그 예언의 말씀과 그리고 요시야가 온 백성들 앞에서 율법을 낭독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으로서의 부여받은 그 언약을 다시 한번 갱신하는 그러한 내용이 마지막 33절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본문의 사건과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 말씀 앞에서 마음을 찢을 때 새로운 축복의 삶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역대하 34장 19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 요시야가 율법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옷을 찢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옷을 찢는다라는 이 행위는 분노, 슬픔, 그리고 비탄, 회개와 같은 그런 이 격한 그런 감정을 드러낼 때 하는 이 히브리인들의 그런 관습적인 행동이 바로 옷을 찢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요시야는 그 발견된 율법의 말씀을 듣고 이 옷을 찢는 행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그 율법의 말씀을 듣고 요시야는 그 말씀 앞에서 이 비탄과 이 회개의 감정을 이기지 못하여 결국 자신의 옷을 찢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것은 요시야가 단순히 그 여호와 하나님의 그 말씀, 그 율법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는 행위로 그냥 멈췄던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어떤 누구도 진정으로 행하며 나아가지 못했던 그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모습까지 이르렀던 모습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 앞에서 자신의 옷을 찢고 그 옷을 찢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자신의 이 마음까지도 찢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겸허히 나아가며 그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춰봄으로 자신의 죄인됨을 발견한 이 요시야는 결국 자신뿐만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언약의 백성으로 다시 한번 회개하고 진정 변화되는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단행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 보였습니다. 결국 자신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돌이켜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 일련의 모든 과정과 행위를 통해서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놀라운 복을 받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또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 신상을 섬기는 그런 죄악을 저지름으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저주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시야가 그 참혹한 저주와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의 묘실로 평안히 들어갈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복과 은혜의 말씀을 이 요시야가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요시야의 모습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각자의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는 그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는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넘쳐나는, 홍수와 같이 넘쳐나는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를 살아나가는 많은 성도들이 홍수와 같이 밀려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오히려 무감각하고 무반응하며 하나님의 말씀과는 동떨어져 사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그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의 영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과 같고 반석을 쳐 부수는 방망이와 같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능력을 지닌 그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반응하지 못하고 무감각하고 그리고 그 말씀과 동떨어져 버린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이는 결코 정상적인 모습이라 할 수 없으며 말씀 앞에 무반응하는 그런 모습은 결국 그 영혼이 병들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며 살아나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 우리의 모습이 이러하다면 다시 한번 스스로 깊이 반성하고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온전히 깨어 반응하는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스스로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하여서 병들었던 나의 모습, 무반응하고 무감각했던 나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그 기쁨과 희열을 느끼고, 그리고 그 말씀이 주는 교훈과 책망 앞에서 오늘 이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찢고 돌이키고 회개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옷을 찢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까지도 찢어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다짐하고 반응하며 하나님 앞에 돌이켰던 그 요시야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돌이키고 변화되고 회개하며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또 다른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을 가장 눈여겨보신다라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26절 말씀을 살펴보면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유다 왕에게 전하라고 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져서 겸비한 마음으로 옷을 찢고 그 통곡하였던 요시야를 눈여겨보신 하나님은 이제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가 재앙을 보지 않고 자신의 조상들의 그 묘실에 편안히 묻히는, 그 조상들에게 돌아가는 그 평안과 은혜를 그 요시야에게 베풀겠다라는 말씀을 그 유다의 왕에게 전하라라는 그런 말씀이 이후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 율법의 말씀 앞에서 반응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고 옷을 찢기까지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왔던 그 요시야의 모습을 눈여겨 보셨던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씻을 수 없는 그 죄악으로 인하여 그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 놓일 수밖에 없었던 그런 죄인임을 깨달았던 그 요시야가 옷을 찢고 마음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돌이켰던 그 모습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심지어 그 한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렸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겸허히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갔던 그 요시야를 눈여겨보신 하나님은 그 요시야에게 바로 이런 은혜와 복의 말씀을 전하라고 그들에게 명령하였던 것입니다. 이후에 기록된 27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마음이 연약하여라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마음이 연약하다라는 이 말은 전쟁터에 나간 자가 자신이 맞서 싸워야 할 그 적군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간담이 녹아내린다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이 바로 마음이 연약하다라는 이 말씀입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바로 이 마음이 연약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시야는 왜 마음이 연약해졌을까요? 그가 마음이 연약해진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말씀을 듣고 그 앞에서 마음이 연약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앞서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어마어마한 그 적군을 보고 두려워하고 심히 떠는 그 병사처럼 요시야가 그 성전에서 발견한 그 율법의 그 말씀을 듣고 그 율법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서 진정한 두려움과 놀라는 마음으로 심히 통곡하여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나아갔던 그 모습을 바로 이 마음이 연약하다라는 그 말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러한 요시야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옷을 찢고 겸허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진정 회개하며 나아갔던 그 요시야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요시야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이내 자비와 사랑으로 요시야에게 평안의 약속을 선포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앞에서 심히 두려워 떨며 겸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요시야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앞에서 심히 두려워 떨며 겸허히 자신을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가장 귀히 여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귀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나가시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고 있는 이 요시야와 같이 철저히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그 주신 말씀 앞에 순복하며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오늘 이 요시야가 받아들이며 나아갔던 그 놀라운 은혜를 동일하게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 오늘도 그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행동할 것인가, 그리고 그 주신 말씀과 그 말씀을 주신 이 앞에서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고 결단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합당한 백성의 모습으로 주어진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며 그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결단하고 다짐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마음을 찢고 돌이켜 회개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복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지금껏 하나님 앞에서 또한 그 주신 말씀 앞에서 반응하지 못하고 무감각하며 변화되지 못했던 그런 우리의 모습이 아직도 남아있다면 속히 돌이켜 그 말씀 앞에서 나의 마음을 짓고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돌이켜 나아가는 저희들의 변화된 모습이 되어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을 눈여겨 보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앞에서 늘 우리의 모습을 살피고 돌이켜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그 교훈과 그 명령을 마음에 새김으로 늘 그 말씀 앞에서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숙한 신앙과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앙과 삶의 모습으로 증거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신앙과 믿음의 모습을 우리의 자녀들도 동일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크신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병상에 누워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우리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속히 그 병상에 찾아가 주셔서 그 능력의 손 치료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이 고쳐주셔서 속히 건강을 회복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든 환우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세계 열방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나아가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그 헌신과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더욱더 귀하게 열매를 맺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캄보디아 시엠립에서 귀한 선교 사역을 감당하며 나아가고 계시는 임창무 정윤영 선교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바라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영광을 하나님 온전히 드러내며 나아가는 우리 선교사님 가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올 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 정성껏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봉헌한 손길이 있사오니 하나님 그 드림의 손길 위에 크신 하늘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감사의 제목이 끊이지 않는 복된 삶을 살아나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마음의 소망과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응답의 복으로 이 자리에 함께 좌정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 하나님을 통해 더욱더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봉상교회 사역과 계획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각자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평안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